오늘도 아직 순서가 많습니다. 아직도 가야 될 곳이 많은데요. 잠시 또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잠시 기도할 것은 조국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고 그 어머니들의 마음 가운데, 부모들의 마음 가운데 큰 눈물과 아픔이 됩니다. 아까 첫 찬송을 부르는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거기 못 가두네, 거기 못 가두네. 하나님, 그들의 육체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삶도 하나님 가능하시면 구원하여 주셔서 그곳에 있지 못하게 하시고 가족 품으로 부모들과 함께 얼굴을 맞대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시옵소서. 함께 잠시 조용한 마음으로 우리 북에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던, 세월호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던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를 위해서 서정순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기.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수치와 고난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부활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고, 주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놓으셨기에 감히 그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주의 목숨에 거부하는 저희가 여기 있사오니 찬양을 받으시고 감사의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망 권세를 짓누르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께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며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고국 세월호의 침몰 사고로 저희들 무겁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 대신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시어 아직도 구조되지 못한 생명들을 구원의 단추를 내리시어 무사 귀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망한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값진 피로 산 교회가 주님을 따라 섬기는 자의 도리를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섬기기보다 섬김을 바탕으로 고치려는 모습이 많은 이때에 저희가 온전히 회개하고 말만이 아닌 저희의 행동으로 주께까지 순종하고 낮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저희 교회가 세상에 대해 복음을 전하며 봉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귀한 찬양을 드리는 성가대를 기억하여 주셔서 시간과 주신 달란트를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성가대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귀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은사를 허락하셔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저희에게 주실 때 주의 부활하신 기쁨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채워 넘치기를 바라옵고 감사드리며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